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은 저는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김희석 팀장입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사회적 경제와 이에스지 경영이라는 주제입니다. 어, 주로 중소기업, 사회적 기업 등 사회적 가치 공급자 관점에서의 이에스지 경영에 대하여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목차는 이에스지 열풍, 폭풍, 그리고 이에스지란 무엇인가, 그리고 사회적 가치와 이에스지 경영, 그리고 이에스지 경영활동의 개념, 사회적 기업에게 기회인가 위기인가, 정부 이에스지 관련 정책 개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회적 경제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 환경 대응 방안이라는 주제로 어, 강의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언론 기사를 통해서 이에스지 열풍, 폭풍이라는 뭐 직접적인 단어는 아니라고 그래도 사실 여러분들 주위에 많은 음, 음, 이에스지 관련된 용어들이 언론 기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에는 이미 십여 년 전부터 이에스지 관련된 많은 논의들이 진행이 됐고요. 어, 유럽 연합 차원에서의 중요성을 일찍 인지하고 있어서 현재도 타 지역에 대비해서 어, 아주 이에스지 관련된 어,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어, 트럼프 정부 이전 때는 어, 유럽하고 그 발을 맞춰서 이에스지 관련된 정책을 추진하다가 트럼프 정부가 들어섰을 때 갑자기 주춤하게 됐고요. 또 최근 바이든 정부가 아, 다시 들어서면서부터 이에스지 관련된 정책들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형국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에스지가 본격적으로 이슈화된 시기가 불과 이, 삼 년 전으로 어, 보입니다. 구글 트렌드를 통해서 어, 이에스지 그 관심도의 추이를 살펴보면 어, 최근 이 년에 갑자기 이에스지 관련된 구글 그 검색 건수가 많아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스지 열풍 폭풍에 대해서 원래 통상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 자체가 투자자 관점에서 어, 생겨난 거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에스지라는 관점을 우리들이 바라봤었을 때는 단순히 투자자 관점이 아니라 소비자 관점에서도 많은 이에스지 관련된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 또 당연히 투자자 관점이다 보니까 금융 관점에서도, 금융기관 관점에서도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 뭐 이 년 내 운용기금의 오십 퍼센트를 이에스지 관련 기업에 투자하겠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또 금융기관 그 대출을 할 때 이자율에서 어떤 어 메리트를 주겠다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비자 관점에서 뭐 그린 환경, 착한 소비, 그 다음에 뭐 친환경 뭐 그런 관련 얘기들, 소비자 관점들에서 사, 사실 이에스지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기업 관점에서는 투자를 어떻게 잘 받을 것인가, 아니면 이에스지 경영에 어떻게 준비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관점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책 관점에서도 어 사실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글로벌 공급망 이슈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거든요. 뭐 나중에 설명을 드리긴 드리겠지만 어 외국에서 외국 그 투자자들의 요구에 어떻게 어 대응할 건가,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해서 우리 이 정부에서 어떤 정책으로 어떻게 지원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측면도 있기 때문에 이에스지 관련된 내용들은 단순히 투자자 관점이 아니라 아, 소비자 관점, 정부, 어, 정부 정책의 관점에서도 논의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이에스지 열풍 폭풍에 대해서 어, 주체들마다 아, 또 어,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에, 그 반응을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일시적 유행이겠거니 아니면 어떻게 하면 되겠지 이런 얘기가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아 이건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 자체는 대세야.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이에스지 열풍의, 열풍 폭풍을 대하는 당사자들의 입장은 어, 사실 이에스지 전략 관련돼 가지고 애로사항을 살펴보면 이에스지의 개념이 모호하다. 그리고 우리 회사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 아니면 이거 비용이 많이 드는, 드는 건데, 그리고 또 지나치게 이에스지 관련된 규제 속도가 빠르다. 또 어떤, 음, 또 이 부분은 좀 평가 관점에서 얘기인데요. 기관마다 여러 가지 평가 도구를 써서 평가 방식이 너무 상이해서 대처하기 어렵다. 뭐 여러 가지 반응들이 보입니다. 이에스지 관련된 어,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어, 좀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라고 하, 하지만 어, 사실 이에스지 기업 같은 경우 이에스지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됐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 도표 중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머리를 극적극적거리고 계시는 분, 이분처럼 참 대략 난감하다 이런 내용입니다. 뭐 중소벤처기업들 중 네 곳 중에 한 곳이 이에스지 경영이 준비됐거나 뭐 준비 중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은 어, 이에스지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도가 없기 때문에 에, 저렇게 반응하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어, 대기업들도 아직 이에스지에 대한 준비가 음, 잘 됐다고 볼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소벤처기업들이 이거를 미리 준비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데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이기 때문에요. 사회적 기업들에게 이에스지 열풍이 기회인가 위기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한번 고민을 해봤었는데요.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그런 표현을 써, 써봤었어요.
저기 그 멀리서 다가오는 그 물체가 내가 기르는, 나한테 꼬리를 흔드는 어, 귀여운 개인지 아니면 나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늑대인지 분간할 수 없다. 뭐 그런 개념으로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표현은 썼긴 썼는데요. 근데 그때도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어, 저기 멀리 다가오는 저 물체가 개인지 늑대인지는 모르겠지만 뭔가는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준비를 해야 된다는 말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물론 요즘에 와서는 이런, 어, 제, 에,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고 하는 이런 표현보다는 이에스지 경영이라고 하는 건 실제 도래했고 여러 가지 정책들이 이, 당장 올해부터 진행되고 있, 있다라는 점을 봤었을 때 이에스지는 돌이킬 수 없는, 피할 수 없는 대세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environmental의 E, social의 S, 거버넌스의 G의 약자입니다. 여기서 열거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환경 부분에 관련돼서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이라는 그런 측면에서 기후변화, 탄소 배출, 뭐 환경오염, 뭐 에너지 효율, 뭐 생물 다양성, 생태계 보호 막 이런 부분인 것 같고요. 소셜 부분은 사실은 어, 사회적 기업들이나 사회적 경제에 친숙한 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뭐 이런 게 소셜이야 라고 할 정도로 조금 뭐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히 기업으로서 지켜야 될 내용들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객 만족, 데이터 보호, 프라이버시, 뭐 인권, 성별 평등, 그 다음에 지역사회 관계, 공급망 관리, 근로자 안전관리. 어찌 보면 사회적 기업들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히 기업으로서 어, 지켜야 될 내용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거버넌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예, 오히려 사회적 경제의 영역에서나 이런 부분에서는 협치라는 그런 음, 부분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어, 지켜보겠다. 어, 기업의 투명한 경영, 어, 그런 쪽이 오히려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 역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기업이 투명한 지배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사회 감사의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반부패에 연루되지 않도록 어떻게 에, 스크리닝하는 제도가 있는 건가, 아니면 어, 무슨 기업 윤리를 어떻게 지키고 있는 건가 하는 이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흔히들 이에스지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에, 환경이 가장 우선이고 그 다음에 소셜, 그 다음에 거버넌스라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에스지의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니에요. 원래는 환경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소셜의 한 부분일 수 있어요. 사회 문제의 한 부분일 수 있지만 다만 환경이라는 이슈는 어, 개별 기업, 개별 국가에서 어, 어떻게 보면, 어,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사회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까지 계속 미뤄온 거거든요. 계속 미뤄오다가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그런 브레이킹 포인트에 도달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 건가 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슈가 됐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을 맨 앞으로 빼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S 부분에 대해서 어, 사회적 기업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업으로서 지켜야 될 부분인데 왜 이 부분이 S라고 하는 거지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 자체는 사실은, 어, 기업이 투자자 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요. 돈을 벌되 욕을 먹지 말고 벌자. 어, 뭐 예를 들어서 평판에 누가 되면 기업 돈 벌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평판을 유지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찌 보면, 어, 당연히 지켜야 될 것처럼 보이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기존에는 이에스지 경영이 이, 이 부각되기 전에는 기업이라고 하는 거는 이윤을 추구를 하기 위해서, 어, 사실 그러면 안 됐지만, 어, 법을 어겨서라도 돈만 벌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안 된다. 아, 그리고 돈을 벌더라도 욕먹지 말고 돈을 벌자라는 그런 측면이 큽니다. 이거를 좀 전문적인 용어로, 어, 표현을 해보면 리스크 매니지먼트 차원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셜이라고 해서 열거되어 있는 그런 구성 요소들을 보면, 어, 당연히 이 일반, 어, 기업들이 지켜야 할 그런 내용들로 보입니다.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어, 지금, 어, 원래 블랙록이라고 하는 그 미국의 연기금 투자회사인데요. 거기서 stewardship이라고 해가지고, 어, 기업들의 투자자들이 기업 경영활동이 잘못됐다 하면 직접 끼어드는, 들어서 관여하는 거를 stewardship이라는 건데, 어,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에 블랙록에서, 어, 이에스지 관련된 stewardship 행사한 내용을 살펴보면 절대적인 양으로는 오히려 맨 마지막 거버넌스 부분이 가장 큽니다. 다만 절대적인 양으로 봤었을 때는 가장 큰 거는 거버넌스, 그 다음에 소셜, 어, 그 다음에 environment 이 수준이긴 한데, 증가량으로 봤었을 때는 그 거꾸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증가량으로 봤을 때는 envi 환경에 관한 그런 부분들이 가장 전년 대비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도에 stewardship 행사한 그 증가량이 가장 컸고요. 그 다음에 소셜 부분, 그 다음에 거버넌스 부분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에스지 관련돼서는, 어, 어떤 특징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주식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주식할 때 보면 코리아 discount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코리아 discount의 뭐 요인을 보면 남북 대치 상황, 그 다음에 재벌 기업의 불투명한 어, 지배구조, 그 다음에 노동시장의 경직성, 뭐 회계 불투명성이라는 것들이 있긴 한데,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 이에스지 세 가지 요소 중 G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에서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G 부분이 가장 중요한 이슈라고 해서 모든 기업이 또 G가 또 중요한 그런 부분은 아닙니다. 기업의 규모, 업종, 또 지역, 또 시, 어찌 보면 시기적으로 조금 어, 여러 가지 환경에 따라 가지고 이에스지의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점 한번 여기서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지 관련돼서 이에스지란 무엇인가라는 어, 그런 거를 이해를 할 때 많은 책들에서 이에스지 논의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있어요. 뭐 유엔 차원에서 어, 이에스지 관련된 논의가 진행된 거는 상당히 오래됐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통상 얘기하는 게 천구백팔십칠 년도 브룬트란트 보고서라는 데에서 지속가능 발전 의제를 제시했고요. 그 다음에 유엔 리우 선언이라는 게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있었는데 그때 삼 대 환경협약이라고 해가지고 기후변화협약, 생물다양성협약, 사막화 방지협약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뭐 이 부분은 사실 아주 오래전에 상식 문제도 많이 나왔었던 내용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천육 년도에 유엔피알아이라고 해서 어, Investment I, 어, 어찌 보면 책임투자 원칙이라는 걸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지알아이 표준을 발표했는데 이게 가운데 R이 reporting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라고 대부분의 대기업들은 이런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그 가이드라인이 해당되는 게 지알아이 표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티씨에프디 권고안이라는 걸 발표를 하는데 여기서 T가 태스크포스의 약, 약자거든요. 이게 금융안정위원회라는 데가 설립이 되는데 여기에서 어, 그동안 얘기했던 기후변화와 관련된 리스크, 그리고 기후변화와 관련돼서 어떻게 잘 대처하거나 했었을 때 발생, 생길 수 있는 기회 요인들, 이런 부분들을 재무제표와 어, 연계해서 어, 공개를 해달라는 그런 권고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여러분들 뭐 이에스지 경영 얘기할 때 거의 한 번쯤은 들어본, 어, 음, 회의가 있는데요. Business Round Table이라는 그런 연례회의가 있습니다. 이 Business Round Table이라는 연례회의는 우리나라의 에, 어찌 보면 전경련 같은, 음, 그런 회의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에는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는 당연히 투자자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투자의 관점이 주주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데다 투자하는 그런 원칙을 지키고 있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갑자기 New Purpose라고 해가지고 이해관계자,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이익이 보장되는 그런 걸 고려하는 기업에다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선언을 해요. 이게 Business Round Table이라고 해서 이 회의가 그래서 그 투자의 방향을 이천십구 년에 바, 바꿔야 된다는
방향을 이천십구 년에 바꿔야 된다는 그런 선언을 했기 때문에 이게 되게 유명한 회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Business Round Table에 여러 가지 그 여러 어, 유명, 유명하고 또 영향력을 끼치는 투자자들의 모임, 어, 투자자들이 모였는데 그 중에 하나인 블랙록이라는 연기금이 있어요. 블랙록이라는 연기금의 씨이오 래리 핑크라는 분이 이천이십 년도에부터 어, 연례적으로 서한을 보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많은 이에스지 관련된 음, 이슈, 그리고 이에스지 관련된, 관련돼서 방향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 이천이십 년도에 세계경제 포럼이라는 데서 어, 지속가능한 가치 측정 가이드라인에 대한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어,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어, 국제적으로는 이에스지 관련된 논의들이 꾸준히 진행되어 있, 왔지만 우리나라는 최근 이 년 이내에 갑자기 이에스지 관련된 이슈가 급물살을 탔다는 말씀드렸죠. 어, 그거는 사실은 바이든 취임, 취임 이후입니다. 음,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미국과의 교역량이라든가, 어, 그런 부분들이 많기, 경제적인 그런 교류 관계가 많기 때문에 바이든 취임 이후에 이에스지 관련된 이슈가, 어, 급물살을 탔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관련된 그 논의를 얘기할 때 그냥 재밌는 얘기로 비비씨라는 걸 말씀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Business Round Table, 그 다음에 바이든, 그다음에 COVID nineteen, 뭐 이, 이를, 이게 이에스지 관련된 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어, 사건이다 해가지고 요즘, 어, 재미, 강의를 하면서 재밌게 표현하는 게 비비씨라는 용어가 있어서 한번, 어, 재밌게 해보려고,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어, 오랜 시간을 거쳐서 유엔 차원에서 여러 가지 그 논의들이 됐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까? 사실 대기업들은 그 각각 하나하나를 살펴보는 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희처럼 중소기업이나 사회적 기업들은 아, 그런 게 있구나라는 정도에서 그냥 가볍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실은 앞에 내용을 제가 설명한 이유는 이 도표 때문에 지금 설명하려고 그런 거예요. 어, 오랜 시간을 거쳐서, 어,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 논의가 됐지만 그 모든 논의의 목표는 딱 하나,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Save the Earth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 Save the Earth라고 하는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라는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이런 목표 달성을 위해서 어, 실행 관점에서는 아이에스오, 아이에스오 이천육백, 뭐 사회적 책임 경영 글로벌 가이드라인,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경영활동 공개 관점에서는 이에스지 공시 의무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 투자자들이 어떻게 기업들이 음, 이에스지 경영활동을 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도록 어, 보여달라는 그 보고서, 그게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평가 관점에서 당연히 이에스지 평가지표 측정 도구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정보 공개 관점에서 이에스지 정보 공개 가이던스라고 해서 여러 가지 가이던스나 이런 부분들이 여러, 여러 주체들에 의해서 각종 가이드라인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그 개별 하나하나를 보려고 그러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그런 거 하실 필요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딱 여러분들 한 가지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모든 이런 가이드라인이나 논의, 논의들이 딱 하나로 모인다는 거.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 Save the Earth. 지구를 구한다는 그런 목표라는 그런 점을 보시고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들 쭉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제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음, 우리나라에서는 최근 음, 어, 케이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라든가 아니면 중소기업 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만들게 됐어요. 근데 최초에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케이이에스지 평가 도구, 측정 도구, 중소기업 이에스지 뭐 평가 지표 막 이런 용어를 왜 안 쓰는지 아세요? 사실은 이에스지 이슈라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정부에서 뭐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이러이런 경영활동을 합시다 해가지고 막 이렇게 내세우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에 있는 투자자들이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거기에 맞추는 음, 그런 위치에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의 투자자들이 사실 이게 갑을관계라는 표현이 뭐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이걸 좀 도입을 해보면 어, 이에스지 경영환경 관련돼 가지고 어, 최고의 갑은 어, 외국에 있는 이에스지 경영 선진국들에 있는 투자자들입니다. 그리고 을에 해당되는 기업들이라고 하면 어, 그 이에스지 선진국들에서 투자자들이 개별 기업들의 이에스지 관련된 활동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이렇게 법제화해주는 외국의 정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출이나 해외 수출이나 이런 부분에 주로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어, 대기업은 갑을 병, 정 정도에 해당될 거라고 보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나라 정부가 그 중간에서 외국 기업과 우리나라 기업의 중간에서 어떤 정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어느 정도 조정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 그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케이이에스지 평가 지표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부에서 이런, 물론 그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준비하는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하나로 딱 통일해주면 참 좋긴 좋겠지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자기가 중요시 여기, 여기는 이에스지 이슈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 자기가 보고 자기가 투자 대상을 선정하는 그런 평가 도구를 각각 어, 새로 만들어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우리나라의 정부에서 만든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투자라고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케이이에스지 가이드라인, 중소기업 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라는 표현을 쓰지 평가 도구나 평가 지표라는 말을 쓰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선언 내용 중에 stakeholder capitalism이라는 용어가 나와요. 어, 기업의 경영활동이 기존의 주주의 이익을 최대로 하는 그런, 어, 투자하겠다는 관점에서 다양한 이해관계자, 모든 이해관계자들의 에, 그 이해관계를 고려하겠다는 방향으로 바뀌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일종의 기업 경영활동의 패러다임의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일 번 뭐 고객 관점, 직원의 투자, 어, 어, 협력사 관계, 지역사회 지원, 그다음에 주주를 위한 장기 투자라고 이렇게 좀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어, 이 여기 있는 내용들 사회적 기업들 입장에서는 되게 친숙한 것 아닌가요? 사회적 기업 인증 요건에서도 많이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내용들을 한번 이렇게 도표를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기존의 경영활동이 주주 자본주의였다라고 그러면 이에스지 경영환경활동에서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딱 표시되어 있는 주주, 재무적 관점, 단기적 수익, 재무제표, 공시 이런 부분들 이외에 비재무적 요소가 포함된다는 거거든요. 주주의 이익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해관계자, 주주 이외에 고객, 직원, 협력사, 지역사회 등 다양한 이, 이해, 이해관계자를 보겠다는 게 기본이고, 그동안에는 재무제표만 봤으면 이제는 비재무적인 관점에서 보겠다. 그리고 단기적 수익을 어느 정도 좀 희생을 하더라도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겠다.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어, 이에스지를 얘기할 때 예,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라는 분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분이 매년 사실은, 어, 그 서한을 보냅니다. 근데 이, 그 이천이십이 년도, 어, 일월 팔일 날 또 주주 서한을 보냈는데 여기서 재미있는 얘기들이 있어요. 이에스지 경영 관련돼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아니, 주주의 이익이 최, 뭐 최고로 하면 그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자본주의를 지향하는 데서는 당연히 주주의 이익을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건데, 갑자기 다양한 이해관계자, 뭐 무슨 속된 말로 무슨 공산주의, 사회주의하고 이게 관련되는 건 아니냐? 아니면 정치적으로 이런 이슈들을 막 꺼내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 있었나 봐요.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아니라 어, 미국에서도 그런 게 있었나 보죠. 여기서 이 부분이 이, 이, 이분이 이천이십 년 어, 서한 내용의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The Power of Capitalism 해가지고 자본주의의 힘. 한번 읽어볼까요? 이해관계자 자본주의는 정치적 논의가 아니며 사회적 이념에 대한 논의도 아니다. 단어 그대로 그냥 자본주의에 관한 거고 자본주의의 힘에 관한 거다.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단기적인 이익을 좀 감소시킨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이에스지 경영을 하는 게 장기적 가치, 장기적으로 수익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는 거다. 아, 뭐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내용은 아닌가? 저는 사실 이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님 진짜 고마운 게 저희 사회적 기업 관련된 설명, 사회적 기업 내지 사회적 경제에 관련된 에, 최근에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무슨 어, 좌파의 무슨 경제다, 무슨 뭐 이런 식으로 좀 정치적으로 이렇게 조금 오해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어서 어, 이거를 그대로 대입, 사회적 경제에 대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서 되게 래리 핑크의 이 블랙록 어, 주주서한은 되게 앞으로도 많이 좀 의미 있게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스지는 무엇인가라는 걸 설명을 할 때 사실 사회가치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이 있어요. 저는 이걸 설명할 때 어, 이에스지도 어, 사회적 가치의 일부분일 수 있다. 다만 어, 관점이 투자자 관점이고 이 부분이 리스크 관리 차이, 차, 어, 차원이 크다라는 그런 점이 차이가 있을 뿐 사실 같은 맥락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어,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 자체도 아까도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지만 어, 이제 비재무적인 성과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전히 투자자 관점이기 때문에 재무 성과 아주 중요합니다. 뭐 사회적 기업의 역량 강화, 네트워크 구축 협업을 통한 시너지 효과, 고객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사회적 기업과 정신 제고의 중요성, 뭐 이런 부분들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예, 사실 사회적 기업들은 이런 부분들 많이 예전에도 많이 들었잖아요. 여전히 사회적 기업들한테도 재무적 성과나 그런 게 중요하듯이 이에스지 기업도 기본적으로는 재무 성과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 주주를 위한 장기적 투자 관점이라는 부분들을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